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고 있습니다. 지도자는 모세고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을 내리십니다. 무슨 명령을 내리냐? 이스라엘의 12지파가 있는데 그 12지파에서 한 지파당 지팡이 하나씩을 가져오라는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각 지파의 두령의 이름을 쓰라고 말씀하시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12지파에서 막대기 하나씩을 준비해가지고 지팡이 하나씩을 준비해가지고 왔고요. 그 지팡이에 각각의 두령의 이름을 썼습니다. 그리고 12개의 지팡이를 하나님의 성소 안에 갖다 넣으라 하나님 명령하셨거든요. 그래서 모세가 12개의 지팡이를 성소에 갖다 넣었습니다. 그리고 밤이 지났습니다. 이튿날 아침 그 12개의 지팡이를 다시 가져오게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의 지팡이가 갑자기 변했습니다. 어떻게 변했느냐? 그 지팡이에서 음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고 살구 열매가 열렸습니다. 껍질도 없고 이파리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지팡이에서 그날 밤에 움이 돋았고 순이 나왔고 이파리가 나왔고 꽃이 피었고 열매를 맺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뜻이냐? 하나님은 그 마른 막대기, 죽은 막대기에 생명을 불어넣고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창조주시다.
아멘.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창조주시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하여 기적을 이렇게 베푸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시고요.
아멘.
모든 만물을 하나님의 뜻대로 바꾸시기도 하고 변화시킬 수도 있는 통치자이신 것을 알게 하시려고 이런 기적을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나는 생명의 주관자다. 나는 창조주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생명의 주관자이시고 창조주시라는 것을 믿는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무엇이든 원하는 것은 창조하시고 만드시고 변화시키시고 다스리는 만물의 주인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나의 생명을 만드신 분도 하나님, 내 인생을 통치하고 계획하고 이루시는 분도 하나님, 이런 믿음과 이런 고백을 하나님이 원하시거든요.
아멘.
오늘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기도하러 올라오셨는데 오늘 하나님 만나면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에게 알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막대기에서 싹이 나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흙으로 사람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죽은 막대기가 살아서 싹난 막대기로 바꾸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여러분이 그런 믿음을 갖기를 원하시는 거죠.
아멘.
여러분의 믿음을 기뻐하시고 그런 믿음을 가질 때 하나님이 상 주시기를 원하시거든요.
아멘.
오늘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가든지 하나님이 나의 생명이시다. 하나님이 나의 창조주시다. 하나님이 나의 통치자시다. 이런 고백을 하면서 믿음으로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의 복을 듬뿍 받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